네, 사장님 어저께 작업된 부분입니다. 네, 어제 하루 철거하는 부분이었고요. 네, 금일 현장 들어와서 이제 초배 작업 전의 모습이고요. 전체 철거가 된 부분입니다. 네, 큰 방, 작은 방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은 방, 지금 벽지가 다 철거가 되어 있는 부분, 네, 초배 들어가야 되고요. 초배는 이제 오전, 오후 해서 네, 작업이 이제 되는 부분이라 오후 시간에 한 번 더 안내해 드릴 거고, 금일은 이제 천장 정도는 벽 정배, 예, 천장 정배가 들어갈 예정이고요. 냉장고 부분, 거실 부분, 이렇게 상부장도 와서 다 작업을 하고 가신 것 같습니다. 큰 방, 큰 방도 천장, 벽 다 철거가 된 부분, 네, 초배 전 모습입니다.